여러분 안녕하세요. 세모도사입니다. 자, 금일은 저기 이제 배당이 떠가지고 좀 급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KCC 대 울산 모비스 경기입니다. 전체적인 득점을 봤을 때는 KCC가 월등히 앞서고 있고요. 근데 모비스가 지금 1.74, 그리고 부산 KCC가 1.70이라는 배당을 받았는데, 이렇게 나온다고 치면은 저는 모비스 프랜슨 가보는 게 나쁘지 않다 한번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. 자, 이거 축구는 저 엘라스 베로나 대 저 레체 경기로 갑니다. 이 경기는 자, 234, 280, 255 배당을 받았는데요. 이 경기 전체적인 경기 데이터 결과값을 보면은 저기 레체가 조금 더 유리하다가 나오고 있는데, 저는 해외에서는 지금 이 경기를 베로나 쪽으로 지금 보고 있다는 건 조금 의아한 상황입니다. 저는 이 경기 레체 프랜스 한번 조심스럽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볼로냐 대 토리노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206에 206, 285, 295 배당을 받았는데요. 이 경기도 전체적인 데이터 결과값은 볼로냐가 조금 좀 높게 나와요. 볼로냐가 지금 전체적으로 다 괜찮게 나오는데, 저는 이거 볼로냐 승에 이거 무 보험을 한번 생각을 해 보시길 바랍니다. 저는 이거 볼로냐 승이 낫지 않나 싶습니다. 풀럼 대 울버햄튼 경기 216, 305, 260 배당을 받았는데요. 전체적인 평균 득점 울버햄튼이 1.1, 풀럼이 지금 0.8, 별 차이는 없어요. 이 경기 데이터 결과값은 국내에서는 지금 울버햄튼 40% 나가고 있고, 해외에서는 지금 풀럼이 44% 팔리고 있습니다. 이 경기 무 가능성을 두고 저는 이 경기를 울버햄튼 프랜승 사이드로 한번 조심스럽게 봅니다. 농구 한번 볼게요. 자, 디트로이트 대 워싱턴 경기입니다. 이 경기 전체적인 데이터 결과값 봤을 때 워싱턴이 조금 더 앞서고 있지만은 디트로이트 이렇게 크게 1.53이라는 배당을 받는 건 좀 아니지 않나 싶어요. 워싱턴 프랜승 봅니다. 자, 인디애나 대 포틀랜드 경기 데이터 결과값들을 보면은 인디애나가 조금 우위에 있는 게 맞아요. 그래서 이 경기는 인디애나 승, 마인승까지 한번 봅니다.
필라델피아 대 레이커스 경기입니다. 이 경기 득점에서는 필라델피아가 앞서고 있고, 그냥 실점 그리고 필드골 성공률, 3점슛 성공률까지는 레이커스가 앞서고 있지만 전체적인 데이터 결과값은 필라 쪽으로 좀 높게 나옵니다. 이 경기 필라 승 조심스럽게 봅니다. 자, 유타 대 뉴올리언즈 경기로 갑니다. 이 경기 평균 득점은 유타가 낮고요. 수비적인 부분에서 실점은 오히려 뉴올리언즈가 훨씬 나은데 필드 성공률, 3점슛 성공률은 뉴올리언즈가 더 높습니다. 여러분 이거 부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이 경기를 저는 조심스럽게 참 이거는 애매한데 뉴올리언즈 승으로 그냥 보겠습니다. 이 경기. LA 클리퍼스 대 덴버 경기입니다. 147, 207 배당을 받는데요. 전체적인 경기 흐름 요즘에는 클리퍼스가 오히려 좀 더 좋다고 나오고 있지만 덴버 이거 머레이 선수가 나오는지 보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덴버 프렌승으로 아이고 보긴 보는데 이 174, 171 핸디 배당을 받고는 덴버가 40% 승률밖에 안 되거든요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여러분 저는 나중에 또 시간이 되면 여러분들 찾아뵙겠고요. 항상 응원해 주시고 축구로 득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